코기의 영상툰.
오구, 엄마 많이 보고 싶었지. 헉, 쿠키야, 왜 그래? 어디 아픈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유기견 4마리를 키우고 있는 김코기라고 합니다. 제가 키우는 강아지 중 쿠키라는 아이가 현재 14살인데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쿠키가 계속 상태가 안 좋아서 동물병원에 데리고 갔습니다. 선생님, 우리 쿠키 괜찮나요? 지금 쿠키 배에 복수가 찼습니다. 복수를 빼려면 마취를 해야 하는데 당장은 상태가 안 좋아서 힘들고 며칠 후에 오셔서 빼야 할 것 같아요. 선생님, 쿠키 괜찮나요? 네, 배에 있는 복수 잘 빼냈고 며칠 입원하면서 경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실 쿠키 시술비에 입원비에 약값까지 이번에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요. 하지만 반려견은 제가 책임지기로 한 아이들이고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가족이기에 아픈 걸 알게 된 이상 당연히 낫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애들 병원비로 쓰려고 매달 꾸준히 모았던 적금이 있었기에 쿠키 치료비에 쓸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쿠키 퇴원 전날 쿠키 상태를 보고 집에 오는 길에 갑자기 동네에 사는 친한 언니가 커피나 마시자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안 그래도 며칠 동안 강아지 걱정하느라 힘들었는데 기분 전환차 언니를 만나러 갔습니다.
코기야, 여기야, 여기.
언니! 아, 언니 남편분도 같이 나오셨구나.
아, 우리 남편 오늘 휴가여서 집에 있는데 심심하다고 하도 징징거려서 같이 나왔어. 우리 남편도 같이 자주 봤으니까 괜찮지?
아, 그럼 당연하지. 사실 언니네 부부랑 저랑 제 남친이랑 다 같이 커플 동반으로 가끔 만나곤 했는데요. 그런데
와, 요즘에는 어딜 가나 다 개들이 있네.
아, 요즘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나 봐요.
아, 그러고 보니 코기씨도 개 4마리 키운다 그랬지? 진짜 대단하다. 난 솔직히 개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게 많이씩 키우는 거 진짜 이해 안 되더라고.
아, 뭐 사람은 다 다르니까요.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아무튼 난 사람도 아닌 짐승한테 그렇게 돈 쓰고 정성 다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 4마리면 돈도 시간도 엄청 들지 않아? 어우, 생각만 해도 돈 너무 아깝다.
아, 그래도 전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요. 제가 행복해서 키우는 거예요.
그래, 행복하면 됐지. 아무튼 코기씨 참 특이하다니까.
전 제가 강아지를 좋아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강아지를 좋아하라고 강요하거나 반려견 때문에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반려동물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걸 충분히 존중하고요. 하지만 다견 가정인 저에게 대놓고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솔직히 기분이 좋지는 않았죠. 아무튼 이런 이유로 언니 남편과 함께 있을 때는 되도록이면 강아지 얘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카페에서 만난 그날 갑자기 강아지 얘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
코기씨 개 아프다며? 개는 괜찮아?
아, 네. 오늘 병원 가서 보고 왔는데 이제 괜찮아졌어요. 내일 데리고 오려고요.
와, 개팔자가 상팔자네. 조금만 아파도 바로 병원도 데려가고 말이야. 근데 동물병원이 사람 다니는 병원보다 훨씬 비싸지 않나?
아, 그렇죠. 그래도 제 가족이나 다름없는 반려견인데 아픈 걸 그냥 방치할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코기씨는 결혼도 해야 될 텐데 개한테 돈 다 써서 어떻게 해? 솔직히 웬만한 명품보다 돈 많이 들잖아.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 남자친구랑 같이 열심히 돈 모으고 있어요.
그래 뭐. 근데 코기씨 개 아프다면서 이렇게 커피 마실 여유도 있고 이제 나이 많은 개라서 언제 죽어도 미련 없나 봐?
네? 아니, 그건 좀 말이 심하신 것 같아요. 제가 뭐 병원비로 돈을 빌려달라고 한 적도 반려견 때문에 피해를 준 적도 없는데 왜 그렇게 무례하게 말씀하세요?
무례하다니. 아니, 나는 코기씨 걱정돼서 그런 건데 코기씨 생각보다 성깔 있네.
걱정이요? 아니, 어떻게 걱정하는 사람이 죽어도 미련이 없냐고 물어봐요? 그게 정말 걱정하는 거예요?
야, 김코기, 그만해. 둘 다 지금 너무 흥분했어.
언니, 진짜 미안한데 나 먼저 집에 가볼게.
나 참, 저 미친 이 개가 사람인 줄 아나? 나이도 한참 어린 게 겁나 싸가지 없네.
저기요, 오빠도 겁나 무례하고 싸가지 없거든요? 제가 뭐 돈을 빌려달랬나요? 제가 강아지한테 돈을 쓰든 결혼을 하든 말든 오빠가 걱정할 필요도 할 이유도 없어요. 그리고 상스럽게 뭐 미친 어? 저 그런 욕 들을 만한 행동한 거 전혀 없거든요? 그쪽이랑 더 이상 말할 가치도 없네요. 너무 화가 난 전 그렇게 한바탕하고 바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원래 다음 주에 제 남친까지 해서 같이 커플 여행 가기로 했는데 깨똑으로 저희는 안 가겠다. 여행 경비로 보낸 돈 중에 위약금 빼고 돌려달라고 말했는데요.
저기 코기야, 우리 남편이 한 말은 진짜 너가 걱정돼서 한 거래. 우리 남편이 원래 성격이 좀 그래. 악의는 없어. 그리고 나이도 많은 오빠한테 너도 너무 지나쳤어. 우리 남편은 사과받고 싶다는 거 내가 겨우겨우 말렸다니까. 그리고 여행 당장 다음 주인데 그걸 어떻게 취소해. 아무튼 여행 그냥 가는 거다.
끝까지 자기 남편 편들면서 오히려 저한테 사과를 요구하는 언니 태도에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저와 남친 합해서 미리 보낸 여행 경비 45만 원도 끝까지 돌려주지 않더라고요. 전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남친한테 다 말해줬고 저보다 더 화가 난 남친이 돈 안 돌려주면 소송한다고 하고 쌍욕 박았더니 그제서야 돌려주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일을 계기로 언니네 부부와 완전히 손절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개새끼들이 인간한테 눈을 부라리. 으악!
어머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으악! 아이고, 이 녀석이 또 시작이네. 사람만 오면 지저대니.
어머니, 갑자기 웬 강아지예요?
아, 며칠 전에 아는 사람이 키우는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다길래 사진 보여주는데 어찌나 귀엽던지 한 마리 데려가라길래 얼떨결에 데려와 버렸지 뭐야.
저희 시어머니께서 몇 달 전에 강아지 한 마리를 갑자기 키우시게 되었는데요. 안 그래도 어머니 혼자 집에 계셔서 많이 적적해 하셨는데 마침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하셔서 잘됐다 싶었죠. 그런데 몇 개월 후 강아지가 좀 크고 나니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못 살아. 콩이 이 녀석 또 사고 쳤어. 아니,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잠깐 밥 먹고 온 사이에 얘가 다 이렇게 만든 거야? 어휴, 말도 마라. 요즘 콩이가 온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뒤집고 엎고 하도 사고를 쳐서 힘들어 죽겠어. 이 녀석 이거 새끼일 땐 쪼꼬매가지고 귀여웠는데 다 크니까 우리 엄마 속 썩이고 아주 혼나야겠는데? 얘 때문에 소파랑 벽지, 바닥까지 찢어지고 아주 난리도 아니야. 어휴, 내가 아주 짐덩어리를 데리고 왔다니까.
어머니, 혹시 콩이 산책 얼마나 시켜주고 계세요?
산책? 글쎄, 가끔 시켜주고 있긴 한데.
저번에 TV에서 봤는데 비글은 활동량이 많아서 산책을 안 시켜주면 에너지를 발산할 곳이 없어서 집에서 사고를 많이 친다고 하더라고요. 산책 많이 시키면 좀 나아질 거예요. 너무 걱정 마세요, 어머니.
어휴, 산책을 어떻게 매일 시켜? 사실 나 너무 힘들어서 콩이 더 이상 못 키우겠어. 그래서 말인데 혹시 너네들이 데려가서 키우는 건 어떠니?
네? 저희가요?
그래, 너도 강아지 좋아하잖아. 이참에 콩이 데려가서 키워.
강아지 좋아하긴 하는데 저희는 아직 키울 마음이 없어서요. 죄송해요, 어머니.
보니까 강아지에 대해서도 잘 아는 것 같은데 좀 데려가지. 아무튼 언제든 데려가도 좋으니까 조금만 더 고민해봐.
그러게 이렇게 끝까지 책임 못 지실 거면 왜 데리고 왔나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데려온 이상 전 어머니가 잘 키우실 수 있게 이것저것 정보 알아보고 최대한 알려드렸습니다. 강아지 훈련법 같은 관련 동영상도 첨부해서 보내드렸고 중성화 수술이나 예방주사 등 병원 관련 정보도 알려드렸죠. 가끔은 노즈워크 장난감이나 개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 같은 것도 구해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시누이가 놀러와서 하는 말을 듣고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새언니, 제가 며칠 전에 엄마 집에 갔다 왔는데 제가 보기에도 콩이 개가 힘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사고는 또 얼마나 치던지 더 이상 엄마가 감당 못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저도 저번에 보니까 활동량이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강아지가 뭔가 교육이 필요해 보이는데 엄마 말로는 언니가 개에 대해서 엄청 잘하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언니가 콩이 데려가는 게 어때요?
네? 저도 강아지 키워본 적 없어서 잘 몰라요. 어머니가 하도 힘들어 하시길래 저도 여기저기서 찾아보고 알려드린 거예요. 죄송하지만 저희도 여력이 안 돼서 강아지 못 키워요. 이제는 시누이까지 합세해서 저에게 강아지를 데려가라고 하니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며칠 후 남편까지 말을 꺼내더라고요.
여보, 우리 엄마가 요즘 갑자기 발목이 붓고 아프셔서 강아지 산책도 제대로 못 시켜주고 계시대. 이러다가 정말 우리 콩이 다른 데 팔아버리시면 어떡해? 일단은 우리가 콩이 데리고 와서 훈련 좀 시켜서 개다운 개 만들어보고 정 안 되면 그때 다시 다른 데로 보내주는 건 어때?
뭐? 여보, 몇 번이나 말했지만 나는 강아지 제대로 키울 자신이 없어. 우리가 데려와도 어머님과 별반 다르지 않을걸? 그리고 강아지가 무슨 장난감도 아니고 데리고 와서 또 다른 데로 보낼 거면 굳이 왜 데려와?
아니, 그렇게까지 거부할 건 또 뭐야? 우리 엄마 아프고 힘드신데 이렇게 정말 외면할 거야? 여보는 마음부터 글러 먹었어. 무조건 시댁일이라고 외면부터 하려고 하잖아.
시댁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강아지 키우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니니까 자신 없어서 처음부터 안 키우겠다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이야? 우리도 개 한 번도 안 키워본 초짜인데 누가 누굴 돕는다는 거야?
그럼 엄마 도와줄 사람이 우리밖에 더 있어? 그리고 강아지 키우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겠어?
우리가 아니라 나 혼자 키우라는 거겠지. 지금까지 강아지 관련된 거 이것저것 다 찾아보고 어머니 도와드린 것도 다 나 혼자 했는데?
그렇게 데려오고 싶으면 어디 한번 해봐. 여보가 몇 달 동안 가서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훈련도 시키고 해보라고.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고 다시 생각해 볼게.
남편은 처음 며칠 동안은 시댁에 들려서 열심히 하는 듯 싶었으나 얼마 못 가 이 개는 도저히 감당 안 될 것 같다. 이건 누가 와도 해결할 수 없다. 온갖 변명을 하며 포기하더라고요. 결국 제가 괜찮은 입양처 수소문에서 콩이를 보내주었습니다. 평생 책임지지도 못할 걸 선뜻 입양부터 하고 결국 저에게 다 떠넘기려고 했던 어머니나 정작 자식이면서 본인들은 나 몰라라 하는 시누이나 남편이나 솔직히 정말 한심하네요.
그래, 나 지금 우리 개랑 산책 중이야. 뭐, 목줄? 아니, 안 했지. 이 시간에 돌아다니는 사람 없어서 괜찮아. 그리고 우리 개는 목줄하고 입마개 하면 답답해한단 말이야.
뭐야, 저 사람은 대형견인데 목줄도 안 하고 핸드폰만 보고 있네.
으악! 안 돼! 저리 가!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니, 저기요! 남의 개를 그렇게 위협하면 어떡합니까?
뭐라고요? 지금 아저씨 개가 우리 남편이랑 우리 강아지를 물었는데 그럼 계속 물게 냅두라는 거예요? 여기 사람이랑 강아지랑 다친 거 눈에 안 보이세요?
거참 이상하네. 우리 개는 훈련 잘 받아서 원래 아무도 안 무는데.
다리에 상처가 꽤 깊어서 10바늘도 넘게 꿰맸네요. 치료는 잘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보, 괜찮아? 많이 아프지?
아니야, 난 괜찮아. 우리 뭉치는 어때? 많이 다쳤어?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고 다리만 조금 다쳤대. 우리 뭉치랑 여보랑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저기, 아무튼 죄송하게 됐네요.
아저씨, 그렇게 큰 대형견을 목줄이랑 입마개도 안 하면 어떡해요? 개물림 사고로 다른 반려견이나 심지어 사람까지 크게 다치거나 심하면 사망까지 할 수도 있다고요.
반려견 키우시는 분이 어떻게 기본적인 에티켓도 안 지킬 수가 있어요? 내 강아지는 절대 안 물 거라는 그 안일한 생각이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다고요.
자, 더 자세한 사항은 경찰서 가서 진술해주세요.
저기 혹시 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더 조사해 봐야겠지만 사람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에 과실치상죄로 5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료 또는 과료에 처할 수 있습니다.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은 또 따로 져야 하고요.
뭐라고요? 아이고, 죄송해요. 앞으로는 목줄이랑 입마개까지 꼭 하고 다닐게요.